네, 안녕하세요. 어스델 교회 정경 목사입니다. 어, 이렇게 우리 목사님들과 함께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사실 좀 이렇게 어색하긴 합니다. 아, 사실 이렇게 최영기 목사님의 이렇게 설교에 대한 얘기를 좀 제가 나눌 수 있어서 어, 좀 부담도 되고요. 또 오래전 일이라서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좀 부담이 되지만 그래도 이게 나누면서 어, 제가 이렇게 했었노라고 한번 저도 정리할 겸 어, 이렇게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어, 오늘 그 제목을 제가 이렇게 한번 써봤어요. 최영기 목사님의 설교에서 배운 가정교회 정신. 어, 사실 가정교회 초반 저의 고민이 있었습니다. 어, 가정교회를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어, 이천삼 년도 이제 일월에 이제 가정교회를 시작을 했는데, 어, 제가 한 가지 그때 좀 마음에 가졌던 마음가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뭐였냐면, 어, 첫 번째는 어, 일단 가정교회를 시작했으면 끝까지 해봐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이 있었고요. 어, 그리고 또 뭐 개인적인 거지만 어, 내 이 교회에서 한번 평생 한번 목회를 해보겠다라는 그런 좀 마음가짐이 있었었어요. 이미. 아, 그때가 이제 어, 어, 서른한 일곱 살 정도 됐을까요? 어, 지금 제가 이제 오십 대 중반이 좀 넘었는데 어, 그 정도 나이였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서 제 마음 가운데 좀 긴 시간을 두면서 좀 생각하고 싶었던 게, 어, 가정교회는 결국은 정신인데 이걸 어떻게 체질화하지? 아, 이게 이제 저의 고민이었었습니다. 어, 또 두 번째로는 성도들에게 이 가정교회를 어, 어떻게 지속적으로 전할 것인가. 이게 이제 두 번째 저의 어, 고민이었었습니다. 어, 세 번째는 브이아이피에게 아, 난 하, 브이아이피를 대상으로 설교한 게 익숙하지 않는데 어떻게 설교해야 되나. 어, 이게 가장 큰 고민이죠. 어, 그 믿지 않는 분들이 교회에 왔는데 어, 그들이 이제 설교를 들을 텐데 어떻게 설교해야 되나. 또 어, 설교라는 것은 결국은 어, 삶에 좀 적용점이 있어야 되는데 어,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설교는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아, 한 네 가지 정도가 어, 저에게 좀 어, 큰 고민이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를 좀 생각하면서 주님께 좀 지혜를 구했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한 가지 제가, 어, 목회를 하기 전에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국에서 예수전도단이라는 선교단체에서 한 십여 년 있었거든요. 어, 전 너무 어릴 때 그 선교단체를 접했기 때문에 그냥 좋아서 막 따라다니다 보니까 예, 제 이렇게 몸에 이렇게 체질화가 되더라고요. 그게 그 어떤 그런 생활이라든가 이런 게 뭐 장점도 있었고 단점도 있었지만 아무튼 좀 긍정적인 면에 있어서는 정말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하고 또 선교에 대한 마인드를 갖게 되고 또 어떻게 하면은 정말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될 것인가 뭐 이런 게, 어, 좀 체질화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체질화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이미 좀 경험했던 것이 저한테는 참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가정교회도 마찬가지로 체질화를 하려면은, 어, 뭐 일, 이 년 가지고 되지 않겠다라는 생각은 이미 그때부터 하고 있었었고요. 또 이 늘푸른 교회에서 오랫동안 목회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제가, 어, 그, 어, 이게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었습니다. 또 가정교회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제가 처음 시작해보니까 자꾸 내 마음에 이렇게 생각하고 또 때로는 필요하다면 주입도 하고 뭐 그러지 않으면 자꾸 이렇게 편한 곳으로, 어, 내 몸에 맞는 것으로 자꾸 돌아가려는 그런 모습들이 저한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지속할 것인가. 그리고 브이아이피에 대해서는 예수님 안 믿는 사람한테는 제가 <laughs> 말씀을 이렇게 전해본 경험이 많지 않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이게 저한테는, 어, 굉장히 큰 고민이었었습니다. 어, 제가 말씀을 하나 좀 이렇게 나누고 시작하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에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인 것과 같이 여러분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다 함께 나를 본받으십시오. 여러분이 우리를 본보기로 삼은 것과 같이 우리를 본받아서 사는 사람들을, 어, 눈여겨 보십시오. 어, 이 말씀 뭐 이미 다 우리 목사님들께서 다 설교하시고 아시는 말씀인데, 어, 그래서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라고 했었을 때 이 본받는다는 것은, 어, 제가 이렇게 그 이 언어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이렇게 굉장히 은사가 있으신 분한테 제가 여쭤봤더니 그대로 카피하는 거였었습니다. 그대로 카피하는 거.
어, 그래서 제가 어, 최영기 목사님의 정신을 담아내기 위해서 어, 그 어, 용도로 사용한 게 설교입니다. 단순히 어, 최 목사님의 설교를 이렇게 카피하려고 하는 게 아니었고요. 정신을 품고 싶은데, 그리고 가정교회를 지속적으로 하고 싶은데, 가장 그 저에게 이렇게 맞는 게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바로 최 목사님의 설교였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어, 어, 가정교회 안에서 많이 얘기하시지만은 우리가 배울 때는 롤 모델이 있어야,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어, 모델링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관찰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따라가는 거죠. 어, 이천삼 년도에 가정교회는 사실은 어, 그때 뭐 연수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또 연수가 있다 하더라도 어, 보는 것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좀 천천히 따라가는 방법이 뭘까를 생각하는 게 바로 또 설교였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대로 한번 따라서 해보자. 어, 다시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설교를 잘하려고 제가 따라서 한 게 아니고요. 가정교회 정신을 좀 품고 싶어서, 어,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고 싶어서 어, 그 도구로 설교를 어, 선택한 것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설교를 선택하면서 일단은 제가 손으로 먼저 적었었어요. 손으로 그대로 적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어, 씨디가 없었어요. <laughs> 그냥 씨디가 없었고 테이프로 이렇게 듣고, 그래서 테이프를 듣다 보면은 제가 이렇게 놓치니까, 제가 타자 속도가 빠른 것도 아니었었고 컴퓨터 이렇게 치는 속도가, 그래서 일단 펜으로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찍찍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찍 누르고 막 쓰고 다시 rewind 해가지고 되돌려서 또 다시 듣고 쓰고 다시 듣고 쓰고, 어, 이런 것을 이렇게 반복하다 보니까 설교 한 편을 어, 제가 받아 쓰는데 어, 한 다섯 번 정도는 들었던 것 같아요. 다섯 번. 그리고 다섯 번을 들을 뿐만 아니라 어, 그것을 이제 계속 그 첫 번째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듣고, 그 다음에 받아쓰면서 듣고, 뭐 이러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자 한자를 이렇게 씹어 먹었어요.
한자 한자 씹어먹게 됐었습니다. 그리고 최 목사님이 아, 설교 도중에 울면 저도 같이 울고, 또 그 전에 최 목사님이 찬양을 하는데 아, 어떻게 저렇게 <laughs> 어, 못 부르실 수 있을까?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것은 어, 제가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은 굉장히 많은 연습을 통해서 그 곡을 소화하시고 그 곡을 찬양하셨다는 소식 듣고 오히려 더 감동이 됐었습니다. 찬양하시는데 목사님이 또 많이 우세요. 그 우셨던 게 뭐냐면은 다 영혼구원과 관련된 거였었어요. 영혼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서 막 우시고, 그리고 또 어, 지금은 이제 그 휴스턴 서울교회 목자님들의 그 레전드 같은 분들이 어, 휴스턴 서울교회 와서 생명의 삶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삶 공부를 하면서 하셨던 그 간증들을 들으면서 어, 그냥 제가 배웠던 건 그거였었습니다. 아, 새로운 삶을 이래서 하는 거구나. 아, 경건의 삶에는 이런 내용이 있구나. 아, 그러면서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이렇게 배웠던 것 같아요. 소화하게 됐었고, 그리고 또 제가 다시 한번 되씹어보고 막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 최 목사님께서 하셨던 그 설교의 본문은 제가 따라가겠는데, 어, 최 목사님 거기서 내시는 예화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 나의 이야기로 또 적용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그게 굉장히 쉽지가 않았었습니다. 어, 최 목사님 설교를 이렇게 한자 한자 이렇게 씹어 먹기 전에는 제가 최 목사님 설교를 딱 드, 들으면은 어, 감동이 좀 있고, 아, 좋은 설교다, 이 정도로만 알고 있었던 설교 내용이었었어요. 어, 그런데 제가 이게 하나하나씩을 해보니까 어, 거기에서 정말 정신들을 하나하나씩 제가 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 적용하고 또 적용하고 어, 이러면서 어, 한 일 년 정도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이거였었습니다. 어, 이거 하루아침에 이게 안 되겠다. 한 십 년은 해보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최영기 목사님의 그 설교 테이프를 어, 다 구입했습니다. 정말 무슨 수집하듯이 구입을 했어요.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어, 나중에 이제 그게 엠피쓰리로 나와가지고 뭐 그, 그것까지도 이렇게 구입을 해서 어, 정말 말 그대로 십 년을 뭐 그대로 뭐 순서를 따라서 한 건 아니었었지만은 어, 그대로 십 년 이상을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약에 설교를 연구해서 어떤 설교의 방법론적인 부분, 어떻게 하면 설교를 잘할 것인가, 이것을 했다면 아마 금방 스탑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그렇게 했던 이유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었지만은 설교의 방법론, 어떤 부분보다도 정신을 좀 배우고 싶었기 때문에 그것을 하게 된 것이죠. 어, 만약에 연구하는 거라면은 뭐 몇 개의 설교를 들어보고 뭐 구조를 찾고 어떤 스타일인가를 이렇게 금방 이렇게 발견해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어, 정신을 뽑으려면은 내가 매주 해야 되겠다. 매주마다 뭐 다섯 번 이상, 뭐 좀 어쩔 때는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들으면서 또 손으로 직접 다 써보면서 나중에 가서 이제 컴퓨터로 옮겨가면서 어, 설교를 쭉 하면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제 삶 속에 한 십여 년을 지나고 나니까, 물론 그 사이에 어, 컨퍼런스를 한 번도 빠지지 않았었습니다. 물론 초반에 이제 제가 뭘 몰라서 두 번을 빠졌고, 그때 이후로 일 년에 두 차례 있는 컨퍼런스를 빠지지 않고 참석하면서 어, 최 목사님께서 하셨던 그 설교를 이렇게 어, 제가 배워, 배웠던 것들을 또 컨퍼런스 통해서 또 확인받고, 그리고 이제 이게 설교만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최 목사님께서 그때 리더십을 강의를 하셨는데 아무튼 한 네 번 정도는 제가 정기적으로 들어가서 그, 그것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십 년 정도 지난 다음에 그 한 주 한 주를 제가 설교를 해 나갈 때는 그걸 따라하기 급급했었거든요. 근데 한 십 년 정도 지나니까 어, 제가 뭐가 달라졌어요. 어, 달라진 게 뭐냐면은 어, 아, 그 달라진 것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어, 제가 그 저의 결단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어, 내가 설교를 잘하겠다는 그 마음을 포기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내가 설교를 잘하려고 하지 말고 아무튼 이 정신을 가지고 설교하자, 이런 마음을 가졌었고요. 어, 그 다음에 설교를 잘하려고 하지 않다 보니까 아, 성도들에게 좀 유익한 점을 내가 찾자. 아, 그래서 성도들에게 정말 필요한 설교를 해보자 라고 이렇게 결단했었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성도들에게 늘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나는 늘 푸른 교회용 목사다. 아, 이렇게 얘기하고, 여러분들은 집에 가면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국 김치를 먹고 자랄 때 건강한 것처럼 제가 이 교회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밥국 김치가 되어 보겠다. 그래서 뭐 잘하려고 하지 않다 보니까 마음도 편했었고요. 그리고 또 어, 그 최 목사님 설교의 특징 중에 하나가 사람 눈치 안 보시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말씀하시면 저렇게 해야 되고, 어, 성경이, 성경을 보는 방법 뭐 많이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그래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고, 이게 이제 최 목사님 늘 하셨던 얘기들인데, 그게 어, 십 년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그냥 다 알게 된 거죠. 아, 정말 그렇게 하시는구나. 그래서 아무튼 가정교회가 체질화가 될 때까지 한번 해보자. 그래서 한 십 년 정도를 이렇게, 어, 설교를 따라 하다 보니까 한 십 년이 지난 다음부터는, 어, 한 번 더 하기 시작했었어요. 했던 설교를 한 번 더 하기 시작했었어요. 제가 왜 이것에 대해서 좀 부담감이 없냐면은, 어, 제가 선교단체에 있으면서 중요한 설교는 그때 당시 그, 어, 말씀을 전하신 분들이 계속 반복을 하시는데, 그 반복하는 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저한테 자양분이 되고 그게 마음에 더 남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원리, 중요한 가정교회 정신들은, 어, 더 반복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설교는 뭐 다섯 번도 하고 뭐 여섯 번도 하고 뭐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더 반복을 해 나가면서, 뭐 다 그렇게 하진 않았겠지만 참 많은 반복들을 이렇게 해 나갔었습니다. 어, 이렇게 설교를 제가 했던 것들은, 그러니까 지금 혹시 오늘 이 제 얘기를 좀 들으신 분 중에, 어, 최 목사님의 설교의 어떤 방법론적인 부분을 좀 기대하셨다면 정말 죄송하고요. 그것은 제가 볼 때는 제가 여기 모이신 목사님들한테 더 배우고 싶어요, 사실은요. 더 배워야 될 것 같고, 어, 하지만 이렇게 가정교회를 한번 세워보려고 정신을 붙잡으려고 했던 이 노력이, 어, 열매를 맺었어요. 어떻게 열매를 맺었었냐면은, 일단은 늘 푸른 교회가 가정교회 목장이 세 개로 이렇게 시작했다가 지금은 사십이 개의 목장이 됐습니다. 물론 그 중간에, 어, 한 십여 년 동안에는 이렇게 막 성장하지 않는 스트러글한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렇지만은 한 십이, 삼 년이 지나가면서부터 이렇게 아주 급도록, 어, 이렇게 가속도가 붙어서 성장하는 그런 기간들이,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략 제가 보니까 가정교회를 하는 십팔 년의 기간 동안에 평균, 어, 팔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십팔 년 동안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침례를 계속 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정교회가 잘 정착하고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이 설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어, 너무나도 제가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어, 영혼권의 제자 삼는 일들, 또 다음 세대의 이 신앙을 물려주는 것에 대한 그런 메시지들이 빠지지 않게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수준 맞은 것은 어, 브이아이피들이 오셔가지고 설교가 들린다는 말을 들을 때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설교가 들린대요. 왜냐하면 최 목사님은 설교는 설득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도 모르게 어떻게 설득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는 거예요. 제가 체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 준비를 하고 올라가지만은 브이아이피가 지금 앉아있다는 것을 듣게 되면은 조금이라도 쉬운 말로, 편한 말로 하려고 저도 모르게 애를 쓰고 있는 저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설교가 쉽다라고 말한 얘기를 참 많이 들었었고, 그리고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고 또 변화가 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어, 간혹 가다가 우리 그 목자님들이 그 우스갯소리로 저한테 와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 브이아이피나 또 목장 식구들이 목장에서 한 얘기를 목사님한테 다 일러 바쳤냐, 왜 설교 속에 그 얘기가 나오느냐, 어, 그렇지만은 굉장히 은혜 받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최영기 목사님의 설교의 특징이 굉장히 성령님께 민감한 설교십니다. 어, 그래서 사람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꼭 필요한 메시지를 전달하시는데, 그걸 저도 어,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된 것 같아요. 한 십 년이라는 시간이 저를 어, 그렇게 변화시켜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설교가 들린다는 말이 저한테 가장 큰 어, 기쁨이고 또 은혜였었고, 또 이제 그 최영기 목사님의 설교 테이프를 그 십 년 이상 들은 사람으로서 어, 저에게 가-, 굉장히 유익했던 것은 뭐냐면은, 어, 예배 단순히 설교만 녹음한 게 아니라 예배 전체를 녹음하셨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십몇 년 동안 가정교회의 초창기 십 년의 그 그림을 상상해 보면서 저희 교회에 이렇게 적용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어, 어떤 사역을 했는지, 또 어떤 간증이 있었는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이런 것을, 어, 다 보게 됐었습니다. 최 목사님께서 처음에 그, 어, 휴스턴 설교에 부임하셔서 성가대, 우리 성가대 이렇게 없애는 것만 이렇게 들으, 들으셨겠지만은, 어, 초창기 한 일, 이 년 동안은 성가대가 있었었어요. 뭐 그런 것, 그런 모습이라든가, 그리고 또 그 최영기 목사님이 처음 그 설교 쓰셨던 원고를 제가 봤는데 다 손으로 쓰셨어요. 다 손으로.
뭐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뭐 제가 그 그러니까 제가 좀 이렇게 느꼈던 것은 뭐냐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던 메시지를 하나하나 다 정리하셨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인더를 한 두 권인가 세 권인가 이렇게 좀 두꺼운 그 설교 온 걸 제가 보고 또 사진도 좀 찍어 왔었는데, 그러면서 아무튼 최 목사님의 그 설교 가운데서 제가 받은 유익이 어, 너무나도 어, 컸었습니다. 아, 목사님들 제가 <laughs> 지금 우리 미주 컨퍼런스 지금 중에 있습니다. 아, 그때 지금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부탁을 받고 난 다음에 어, 제가 거의 한 달 동안 어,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실 여기 지금 이, 이 얘기를 들으신 목사님들은 어, 저러, 저의 이런 얘기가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되실 수 있을 텐데, 하지만 어, 저도 정리도 해보고요. 그 다음에 가정교를 이제 시작하신 목사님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굉장히 인내가 필요했었어요. 설교를 제가 따라서 하는 것은. 어, 제가 설교를 준비하는 것보다 더 힘들었습니다. 사실은 더 힘들었었고 어, 쉽지는 않았었습니다. 한 가지 좋은 점은 어, 본문이 정해져 있고 그리고 제가 들으면서 그것을 계속 연구를 했어야 됐기 때문에 어, 그것은 좀 편하게 시작할 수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어, 현장화 시켜야 되잖아요. 우리 교회 현장화 시켜야 되고 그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저의 큰 괴로움은 뭐였냐면 최 목사님이 경험한 그 경험을 제가 못했을 때가 제일 괴로웠었어요. 삼십 대 후반의 나이가 어떻게 오십 대, 그때 당시 최 목사님 오십 대 후반의 그 경험을 어떻게 따라갈 수 있겠어요. 어, 하지만 이제 한 이십여 년 가까이 이렇게 지나 보니까 어, 다시 그 메시지를 제가 간혹 볼 때마다 어, 그 깊이를 제가 이제 좀 같이 공유할 수 있고, 그래서 종종 지금도 최 목사님 설교를 다시 어, 그 상황에 맞을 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더 많이 은혜를 받습니다. 더 은혜를 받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어떤 어, 가정교회에 대한 그 메시지가 늘 이렇게 어, 새롭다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어, 한 가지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은 게 어, 혹시나 최영기 목사님 설교를 이렇게 한번 따라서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주변에 있다면은 제가 정말 강추해드리고 싶은 것은 누가 최영기 목사님 설교를 미리 써놓은 것은 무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음, 자기 땀을 흘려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십 년 동안 했던 것, 고집스럽게 고집했던 것은, 어, 따라했던 것은 뭐냐면은 제가 듣고 제가 쓰, 어, 쓰고 제가 타이핑하고 그럴 때에 그 속에 깊이 있는 그 정신들을 하나하나씩 다 빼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것을 제가 강추해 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절대 쉽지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는 어, 시간들이었음을 이렇게 제가 이것을 좀 준비하면서 어, 고백하게 됩니다. 아무튼 어, 여러 목사님들의 그 열심에 제가 저도 너무 감동이 되고 어, 참 부족한 저를 또 이렇게 잠깐 나눌 수 있는 어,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어, 한국에 가면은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한번 뵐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어, 마음에 소망하고, 또 제가 이렇게 듣기로는 또 큐 앤 에이 하는 시간이 있대니, 있, 있다고 그러니까 제가 줌으로 참여해서 우리 목사님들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들 감사합니다.